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친구들, 오늘은 2022년 첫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가 2022년 첫 번째 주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어요. 친구들, 우리 오늘 예배 가운데도 온전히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렇다면 먼저 가정예배 키트를 준비하고 예배 현수막을 설치하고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친구들, 우리 오늘도 큰 소리로 또 율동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함께 찬양해요.
말랑말랑 조물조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너와 나 우리 모두 만드셨어요. 빛이 있으라 물이 있으라 땅과 하늘 사람 모두 있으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어요. 예! 말랑말랑 조물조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너와 나 우리 모두 만드셨어요. 빛이 있으라 물이 있으라 땅과 하늘 사람 모두 있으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어요. 예! 말랑말랑 조물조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너와 나 우리 모두 만드셨어요. 말랑말랑 조물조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너와 나 우리 모두 만드셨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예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한 주간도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우리 친구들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한 살 더 먹어서 언니 오빠가 되는 2022년의 첫 예배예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예배할 때 마음을 열어 주님께 찬양하고 귀 기울여서 주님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오늘도 그렇다면 말씀 구호를 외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주 먼 옛날 이 세상에는 하나님만 계셨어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깜깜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좋아, 좋아. 참 좋아요. 하나님께서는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빛은 낮, 어둠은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어 첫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과 물이 나뉘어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쫙 물이 위아래로 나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위의 물을 하늘이라고 부르셨어요. 좋아, 좋아, 참 좋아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어 둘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이 나타나라. 출렁. 하나님의 말씀대로 물이 한 곳으로 모이자 쓱 땅이 드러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바다와 땅이라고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좋아, 좋아, 참 좋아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땅은 풀과 채소, 나무를 내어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쑥 풀과 꽃, 채소, 나무들이 자랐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아, 좋아, 참 좋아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어 셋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의 해는 낮을 비추고 달과 별은 밤을 비추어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짝 해와 달과 별이 나타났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좋아, 좋아, 참 좋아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어 넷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다에는 물고기가 헤엄치고 하늘에는 새가 날아다녀라. 하나님께서 물고기와 새에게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슝슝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훨훨 하늘에는 새들이 날아다녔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좋아, 좋아, 참 좋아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어 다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에는 여러 동물들이 가득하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콩콩콩콩 땅에 동물들이 가득해졌어요. 오물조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자녀를 많이 낳아라. 온 땅에 가득하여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잘 돌보아 주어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좋아, 좋아, 참 좋아요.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어 여섯째 날이 지났어요. 일곱째 날, 하나님께서는 만드신 것들을 보며 쉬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우리에게 잘 돌보고 다스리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멋진 하늘과 푸른 바다, 높은 산과 나무들까지 또 반짝반짝 해, 달, 별, 헤엄치는 물고기와 훨훨 나는 새들, 동물들을 보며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기억해요.
좋아, 좋아, 참 좋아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아멘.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오늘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 참 좋아요. 우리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가 세상을 잘 돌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봉헌 시간입니다. 준비하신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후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 2022년 첫 번째 주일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준비한 친구들 손길이 있습니다. 친구들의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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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오프라인 예배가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2022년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많이 많이 신청해서 오프라인에 모여서 함께 예배해요. 두 번째, 담임 선생님들께서 부모님들께 계속해서 연락을 하고 계실 거예요. 선생님께서 연락하실 때 우리 친구들 증명사진이나 또 얼굴이 잘 나온 사진을 보내주시면 유치부에서 사진판을 만들어 우리 반 친구들 선생님과 친구들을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선생님께 사진을 보내주세요. 걸어두겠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예배는 잘 드렸나요? 친구들, 2022년 첫 번째 주일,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친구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2022년 한 해 동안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이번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또 건강한 모습으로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